안녕 여러분, 사라입니다. 오늘은 제 친구랑 만났어요. 그 친구는 마샤 씨 아니고요. 다른 친구입니다. 그 친구는 우리는 같이 일하고 있는 친구인데 그 친구는 어, 자기 소개를 듣고 그리고 한국에 어, 어, 어떻게 오게 되는지 그리고 뭐 하고 있는지에 대해 아, 알, 알 겁니다. <laughs> 안녕 여러분, 누자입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이분은 제 친구 알리사이거든요. 오늘은 알리사는 어, 한국에 어떻게 오게 되는 것에 대해 알고 드릴 겁니다. 그래서 먼저 알리사 부탁, 어, 자기소개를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알리사입니다. <laughs> 네, 저는 어, 독일에서 왔는 친구, 그리고 어, 스물일곱 살. <laughs>
솔로, 솔로, 남자친구가 없어요.
아니, 아니, 아니.
<laughs>
<laughs> 어, 네, 그리고 아, 우리 같이 어, 일하고 있어요.
네, 지금, 지금 일하고 있습니다.
네, 네, 어학원에서.
어학원에서 아이들을 영어를 가르치는 직업을 갖고요, 가지고 있고요.
음, 음,
그리고 아, 알리사는 너무 재미있는 사람이에요. 왜냐하면 독일에서 엔터, 엔터테인먼트 분야에 일했고, 그리고 또 모델도 이, 어, 활동 모델 이어서 이로서 어, 활동도 했고, 어, 그래서 한국에 어떻게 오게 되는 거예요?
음, 음, 음. 어, 어떤, 아, 왜, 어, 네, 저는 한국에서도 어, 엔터테인먼트에서 모델로 일하고 싶어요.
왜 한국에 오게 되는 거예요? 아, 일하고 싶어요.
네.
아, 그래서 제 친구처럼 마샤 씨처럼 이분도 어, 모, 어, 모델 되고 싶은데, 그,
아, 모델만 아니야. 저는 엔터테인, 엔터테이너도 like, 에, 엠씨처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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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엠씨처럼, 네, 네, 다 좋아요.
아, 엔터테이너도 음, 그런데 괜찮아요. 어, 어, 드라마 배우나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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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줘.
<laughs>
아, 아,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어, 한국어를, 왜 한국어를 선택했어요?
아, 저는, 어,
한국어를? 잠시만요. 한국을, 한- 한국에, 한국을 선택했어요.
<laughs> 한국, 네, 저는, 어, 아이, 아이대?
으흠,
어, 저는, 어, 학교에서 친구, 어, 만, 만났, 만났고, 어, 그 친구는, 이 친구는, 어, 한국 사람이 해.
으흠.
한국 문화랑 역사 소개했어요. 어, 네, 저는 자연스럽게 한국 어, 만났어요.
아, 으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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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흠.
<laughs> 네, 음, 네.
한국 문화를 만나게 되는 거예요? 네.
그리고, 어, 저는, 음, 혹시, 아, 네, 아이들, 어, 혹- 음, 저는 열, 열한, 열한 살이나 열두 살쯤?
음, 음.
음, 그리고 아, 이천여덟, 이, 이천, 이천팔 년에 <laughs> 네, 이천팔 년에 저는 처음에 어, K-pop 들었어요.
어, 이천팔 년에? 아, 아, K-pop, 네.
네. 네, 저는 소녀시대랑 원더걸스 처음에 어, 봐서 너무 너무너무 좋아서 어, 저는 K-pop 네.
네. 좋아하게 됐어요. 그럼 드라마는요? 드라마는 자주 보세요?
아, 아니에요.
아니요.
<laughs> 저, 저는 네, 네, K- K-pop도 좋아요.
<laughs> K-pop만이에요, 그래서.
네, 저는 어, I, I'm a robot, but that's okay.
으흠.
어, 그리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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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름 이름 몰라요.
그게 괜찮아요. 괜찮아요.
<laughs> 몰라, 몰라. 어, 네, 그, 그, 어, 오래된 어, 드라마 알아.
Nuza 아니야. 여보, 나 이것만 올릴게.
아, 오래된, 아, 꽃, 꽃보다 남자, 남자.
Just like Boys Over Flowers 이거처럼. 네.
아,
그리고 저는 어, 아, 처음에 소녀시대 원더걸스 어, 봐서 그 나중에 그리고 나중에 샤이니 샤이니에 왔어요.
샤이니, oh, of course, 샤이니 왔어요.
네, 그리고 저는 어, 샤이니 너무너무 좋아서 어, 그 샤이니 티비에서 보고 싶어 싶은 싶지만 어, 차, 어, 영어 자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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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서 없으니까 저는 한국어를 공부 시작했어요.
응, 응, 응. 자모, 자막으로? 네네네. 아, 샤이니 때문에 이거는.
<laughs> 네, 샤이니 때문에.
아, 저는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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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시간에 저도 너무 K-pop을 좋아하는데, 그때 저는 투피엠, 투피엠을 너무 좋아했어요.
음, 음,
특히 투피엠 안에서 그 이름이 대구, 대구에서 나온 어, 멤버가 니, 니꾼 아니고, 어, 대구, 대, 대구, 대구 사람이었어요.
음. 니켠, 니켠? Thai, Thai person.
네, 대구, 대구, 대구 사람.
아, 대구, 어, 아, 몰라.
어. 아, 이름을 여기 있을 겁니다.
<laughs>
잊어버렸어요. 지금은 그때 너무 팬이었습니다. 지금은 아니에요.
나쁜 팬.
나쁜 팬, 나쁜 팬. <laughs> 아, 그렇군요.
음,
그러면 지금 모델 되고 싶고요. 우리는 같이 일하고 있는 중인데, 어, 마, 마, 그리고 솔로도 있거든요.
음.
남자친구도 없고요. 이렇게 예쁜 여자는 어, 어떻게 남자 없느냐고 저도 모르겠습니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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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요.
아, 그래서 많이 부탁드립니다.
진짜요. 아니,
<laughs> 에스엔에스를 여기에 없는 자막으로 할 겁니다.
아, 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네, 앞으로 알리스 씨랑, 알리사 씨랑 우리는 많은 영상들은 찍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부탁드립니다. 네.
네.
바이.